서준아, 기도하자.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우리 서준이 건강 안에 붙들어 주시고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. 늘 아버지 하나님께서 서준이 함께하여 주시고 늘 건강 안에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몸살 감기 약한 것들은 일절 틈타지 않도록 주의 실험 떠나가고 온전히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셔서 늘 건강하게 자라서 진짜 하나님 앞에 사랑받고 모든 사람들에게도 인정과 사랑받는 귀한 서준이가 되게 하옵소서. 아버지 어린이집도 잘 가게 하시고 아버지 어린이 차도 잘 타고 또 이렇게 가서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친구들하고도 잘 놀며 적응 잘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늘 어딜 가나 주인공이 되는 우리 서준이가 되게 하시고 아버지 밥 먹는 것도 잘 먹고 무럭무럭 쑥쑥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실 것을 믿사옵고 오늘도 하나님 건강 안에 아버지 붙들어 주심을 감사합니다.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품 안에서 아버지 잘 잘 수 있도록 단숨을 잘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감사하면서 기도 올렸습니다. 아멘.